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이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들이 일생을 살아가다 보면 혼자는 못 살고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리는 여기저기를 생각해 보지만 그런데 도움이 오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무슨 일이든 도움이 필요할 때 다른 신이나 사람을 찾지 말고 천지를 지으신 전능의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약속을 믿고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여 응답받고 하나님의 도움받고 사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떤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고 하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고 또 깨닫고 우리 모두에게 유익된 도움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째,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우리를 도와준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요. 오 절에 보면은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두 번째 성경 말씀을 보니까 시편 백십팔 편 칠 절에 보면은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도움하신다고 말씀하셨지요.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에 보면은 생명의 위협을 당할 때도 하나님은 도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고 말씀하시고 원수들을 갚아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원수가 넘어뜨리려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도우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삼 절에 보면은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도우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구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십 절에 보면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를 하나님은 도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의 의로운 나의 오른손, 의로운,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삼 절에도 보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말씀하시고 십사 절에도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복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 보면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시고, 어, 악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도움을 삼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는데 그 백사십육 편 그 뒷절에 후반절에 쭉 나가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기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이렇게 복이 있는데 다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어떤 자를 도와주시나? 억눌린 자, 또 주린 자, 갇힌 자, 또 자유를 주시고 맹인들, 뭐 비굴한 자들 일으키시고 의인들을 사랑해 주시고 나, 나그네를 보호해 주시고 고아와 과부, 어, 이런 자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어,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전능하신 능력이 예, 다 이렇게 예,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중에 우리도 다 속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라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는 이렇게 하나님이 다 도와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 수치를 당하지 않게 도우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방인들에게 수치를 당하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못 되잖아요. 그럴 때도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도와주신다. 이사야 오십 장 칠 절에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원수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고 말씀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와주심으로 형통하게 되었다고 느헤미야는 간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또 왕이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 허락을 다 해줬다고 어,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다 도와주시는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게 되는 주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그 고난과 시험받는 자들을 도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가, 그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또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우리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잘 알고 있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삼위일체 성부 하나님, 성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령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다 도와주심으로 어, 도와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되고 또 믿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면서 음, 시편 백이십사 편 팔 절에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하고 말씀하셨지요. 우리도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시편 칠십구 편 구 절에 보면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삼 절에도 기도한 내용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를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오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도움을 구하려고 세상으로도 가지 말고 다른 신을 따라 가지 말고 우리는 그 백사십육 편 육 절에 있는 말씀보다 여호와는 천지와 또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능력의 하나님께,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께 구하여 도움받고 형통하고 행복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